안녕하세요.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새 삶을 주신 주님, 이런 내용으로 간증하려고 합니다. 저는 이천십삼 년에 탈북하여 중국에서 십이 년 살다가 구월에 한국에 정착하게 된 김은혜입니다. 한국에 와서 제가 제일 먼저 한 것은 이름을 개명하는 것이었습니다. 북한에서의 아픈 과거를 묻고 하나님 안에서 새 이름으로 새 삶을 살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북한에서 중국까지, 중국에서 라오스를 거쳐 한국으로 오는 길은 너무도 힘들고 외로운 여정이었습니다. 두 번이나 사랑하는 자식을 두고 기약 없는 길을 떠나야 했던 저에게는 정말 견디기 힘든 마음속 고통이었고 그렁그렁 눈물이 여정이었습니다. 저는 하나님을 전혀 모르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한국으로 오는 길에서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을 만나게 되었고 그분들을 통해 처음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들었습니다. 그 시간들을 통해 저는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겪은 마음속 고통, 아픔들, 또 고난과 시련을 이겨내고 그 먼 길을 무사히 걸어올 수 있었던 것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도하심이었다는 것을요. 예, 잠언 십육 장 구 절에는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개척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이시니라. 제가 처음 배운 찬송가는 감사였습니다. 그 노래를 부를 때 그동안 눌러두었던 눈물이 터져나왔습니다. 그 눈물에는 아픔보다 이제야 알게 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하나원에서 저는 새벽 기도를 빠짐없이 드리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제 인생의 방향도 여쭈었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은 제 마음에 평안과 소망을 주셨습니다. 혼자 기도하며 하나님께 많은 질문도 하고 말씀 속에서 답을 찾으며 알지 못할 그 어떤 손길에 이끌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 절에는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요 강을 건널 때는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행할 때에도 터지지 아니할 것이니 타지, 타지도 아니할 것이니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지금 돌이켜보면 저는 저를 이 길로 인도하신 분도 저를 보호하신 분도 결국 하나님 한 분이었습니다. 교회에 와서 목사님과 성도들과 함께 여러 행사에 참가하여 탈북민 목사님 설교와 간증들을 들으면서 또 탈북민들을 위해 기도하고 헌금하며 도와주시는 분들의 모습을 보며 정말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 기도와 사랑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보내주신 구원의 손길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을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제 저는 매일 이렇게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 하나님 아버지, 저를 이 먼 길 가운데서 버리지 않으시고 당신의 손으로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는 과거의 아픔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증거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삶이 복음의 통로가 되어 아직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늘 주님의 말씀 안에서 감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로 드림교회를 세워주시고 우리 모두를 한 가족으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우리 하나로 드림교회가 늘 성령의 능력으로, 능력으로 충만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세상을 비치는 등불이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북한 이탈 주민들과 고난 중에 있는 영혼들을 주의 사랑으로 위로하시고 그들에게 새 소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로 드림교회를 통해 수많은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모든 영광이 오직 하나님께만 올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